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10번입니다. 시작하십시오. 무지개반, 무지개반, 어디 있나요? 네, 선생님, 여기 있어요. 무지개반 어린이들 다 모여 앉았나요? 아, 마스크도 잘 착용하고 거리두기도 하고 앉아주었구나. 뒤에 앉은 우리 현준이와 친구들도 선생님이 잘 보인다고 이렇게 손하트를 우리가 약속했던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있네요. 우리 친구들 혹시 어떤 소리를 들었나요? 맞아요. 누가 찾아온 것 같지요? 한번 만나볼까요?
얘들아, 안녕. 나는 저기 옛날,
아주 아주 옛날에
나라에서 찾아온 길동이라고 해. 내 모습이 지금 너희들 모습과 어떤 것 같니? 그래, 아주 다른 것 같지? 내가 사는 옛날에는 지금과는 너희들과는 아주 다른 모습이란다. 너희들이 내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 옛날에 교통기관을 이야기한다고 해서 찾아왔어. 너희들이 옛날에 어떤 교통기관을 사용했는지 너희들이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보고 싶거든. 그럼 재미있게 잘 이야기 나누어 줄래? 그래, 그럼 난 가볼게. 안녕.
<laughs> 우리 무지개반 교실에 어떤 친구가 찾아왔었나요? 맞아요. 길동이라고 하는 아주 아주 먼 옛날 세상에서 우리 교실로 잠깐 여행을 온 친구였지요. 그래요. 유정이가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가 오늘은 옛날 사람들은 어떤 교통기관을 사용했을까 하는 이야기를 나누어 보기로 했었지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교통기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 그랬더니 친구들이 그럼 옛날 사람들은 어떻게 하고 다녔어요? 하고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서 우리가 오늘은 옛날에 사용하는 했던 교통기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기로 했었지요. 네. 그럼 우리가 지금은 어떤 교통기관들을 사용하고 있나요? 태연이가 이야기한 것처럼 맞아. 우리는 지금 자전거도 사용하고 있고, 그래, 승은이 말처럼 또 자동차도 쓰고 있고, 버스도 사용하고, 맞아. 지하철도 사용하고, 비행기도 사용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 교통기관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럼 아주 아주 옛날에는 어떤 교통기관을 사용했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다닐 때 어떻게 다녔을 것 같아요? 아, 지은이가 이야기하는데 옛날에는 자동차나 자전거나 이런 게 없으니까 그냥 열심히 걸어 다녔을 것 같아요? 불편하긴 하지만 열심히 걸어 다녔을 것 같다고 이야기해 주는구나. 그래, 맞아요. 열심히 걸어 다녔을 것 같지요. 맞아요. 또 다르게 생각하고 있는 교통기관이 있나요? 지은이는 어떤 것을 생각했어요? 아, 말을 타고 다녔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해서 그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아, 텔레비전에서 보니까 옛날 사람들이 막 빨리 가고 싶을 때는 <gasps> 말을 타고 가는 것을 본 적이 있었어요? 아, 그래, 말을 타면 아주 아주 멀리 있는 거리도 빨리 갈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자, 선생님이 이렇게 사진을 준비했는데, 맞아요. 옛날 사람들은 이렇게 말을 타고 먼 곳을 갈 수 있었다고 하네요. 수호가 이야기하는데 이렇게 말을 타고 달리면 너무 재미있고 기분이 좋을 것 같다고 말해주는데요. 아, 성은이도 이 말을 경마장에서 본 적이 있어요? 경마공원에서 말들이 달리는 모습을 본 적이 있다고 얘기해주는구나. 우리 현준이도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나요? 아, 그런데 말을 타고 가면 말들이 졸리거나 힘들 때는 졸려서 이렇게 빨리 갈 수 없을 것 같아요? 아, 승현이도 현준이의 이야기를 들으니까 말이 배부르고 기분이 좋을 때는 막 빨리 달릴 수 있지만 막 기분도 안 좋고 배고프고 그럴 때는 힘이 없어서 천천히 천천히 갈 것 같다고 이야기해 주네요.
그랬더니 우리 수호도 말을 타면 재밌긴 하지만 불편했을 것 같아요 하고 이야기해주고 있네요. 그래, 정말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한 것처럼 말을 타고 잘 갈 수 있을 때는 괜찮은데 말도 우리 사람처럼 똑같이 잠도 자고 배도 고프고 이렇게 하니까 정말로 이렇게 천천히 갈 수 있을 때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또 다른 교통기관 한번 알아보고 싶다고요? 좋아요. 두 번째 사진은 어떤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 우리 승은이가 이야기하는데 가마라고 해주었어요. 이런 가마를 본 적이 있나요? 유진이가 이야기하는데 텔레비전에서 본 적이 있어요? 옛날에 살았던 사람들이 이 가마를 타는 것을 본 적이 있다고 이야기해주는군요. <laughs> 집에서 드라마에서 본 적이 있었어요? 엄마랑 같이 보았다고 이야기를 해주네요. 이 가마를 선생님이 우리 유치원에 있는 게임 자료가 있어서 가져와 봤어요. 같이 한번 볼까요? 네, 맞아요. 바로 여기에 도자기로 덮어놓았던 것이 바로 가마였어요. 같이 한번 하나, 둘, 셋 하고 한번 볼까요? 네. 하나, 둘, 셋. 자, 우와. <laughs> 가마가 어때요? 엄청 큰 것 같아요? 네. 선생님이 가운데로 한번 옮겨볼게요. 다영이가 이야기하는데 이렇게 집처럼 생긴 이 부분에 사람이 들어가서 타면 양쪽에 있는 이 손잡이를 사람이 이렇게 들고 이렇게 옮겼을 것 같아요? 다른 친구들도 그게 맞는 것 같다고 이렇게 고개를 끄덕끄덕 해주는데요. 태연이가 이야기하는데 이 가마를 직접 들어보고 싶다고 이야기해주네요. 친구들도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laughs> 네. 그러면 이 가마를 들기 위해서는 몇 명의 친구가 필요할까요? 승현이가 이야기하는데 손잡이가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네 명이 필요할 것 같다고 해주네요. 성은이가 이야기하는데 승현이 말을 들어보니까 여기 이 가마에 있는 집에 사람이 들어가면 엄청 무거울 수 있으니까 사람들이 힘들어서 많이 들고 가야 될 것 같다고 이야기해 주는걸요. 그럼 친구들도 나와서 같이 한번 들어볼까요? 네. 그러면 이 가마를 들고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우리가 한번 이렇게 움직여 볼까요?
영은이가 이야기하는데 이쪽에 보이는 이 왼쪽에 있는 이 출입문에서부터 여기 끝쪽에 있는 피아노까지 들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교실을 한 바퀴 이렇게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다른 친구들도 이렇게 돌아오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이야기해주네요. 그래요. 우리 모둠끼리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다고요. 맞아, 우리 모둠이 우리 4명씩 있으니까 같이 한번 이렇게 가마를 옮겨볼까요? 자, 그러면 우리 다영이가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오늘 손 씻는 순서도 바다모둠이 먼저 하니까 우리 손 씻는 순서대로 가마를 옮겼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해주네요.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방법이요? 네, 좋아요. 그럼 우리 바다모둠 친구들 먼저 나와서, 자, 맞아요. 양쪽에 이렇게 친구들이 손잡이를 잡고, 저쪽에 이제 출입구에 가서 기다릴까요? 네. 자, 출입구에서, 우와, 가마를 들고 친구들이, 바다모둠 친구들이 이렇게 교실을 둥글게 둥글게 돌아서 돌아오고 있어요. 우리 승현이 가마꾼은 너무 힘든지 막 땀을 닦는 모습을 보여주는걸요. 소영이 가마꾼은 막 팔도 아프다고 이렇게 <laughs> 두들기면서 오고 있어요. 자, 아이고, 한 바퀴를 돌았습니다. 와, <laughs> 우리 무지개반 친구들이 이렇게 모든 친구들이 다 한 번씩 가마를 한번 옮겨보았지요. 어떤 느낌인 것 같았어요? <laughs> 수호가 이야기하는데 정말로 옛날 사람이 되어서 가마를 이렇게 옮겨보는 느낌이 들었어요. 유진이가 이야기하는데 가마를 올라탄 사람은 너무 좋지만 가마를 들고 가는 사람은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안에 가마에 탄 사람이 너무 무거우면 팔이 많이 아플 것 같다고 이야기해주네요. 정말 가마를 타면 진짜 이렇게 들고 가는 사람들이 많이 힘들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멀리는 갈 수 없고 가까운 곳에만 갈 수 있었을 것 같다고 이야기해주네요. 근데 우리 성훈이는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조금 속상한 일이 있는 것 같은데요.
아, 가마를 아까 들고 가는데 뒤에 있던 도준이가 자꾸만 이렇게 엉덩이를 이렇게 장난을 치는 느낌이 들었었어요? 우리 도준이 혹시 친구를 불편하게 한 것을 알고 있었나요? 아, 알고 있었어요? 아, 왜 그랬는지 선생님이 물어봐도 될까요? 아, 그냥 앞에 가마 잡은 친구가 재미있는 것 같아서 그냥 한번 장난을 해보고 싶다고요? 그래, 재미있어서 해볼 수는 있는데 지금 친구 마음이 어떤 것 같아요? 조금 속상한 것 같아요? 그래. 그럼 친구한테 어떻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사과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요. 아, 우리 도준이가 우리 친구에게 미안하다고 사과해주네요. 아, 그런데 친구가 속상할 거는 몰랐었다고 또 이야기해주네요. 아, 괜찮다고 친구가 용서해주네요. 아이고, <laughs> 우리 무지개반 친구들이 이렇게 사과도 잘하고 친구의 마음도 잘 생각해주는 것 같아요. 우리 오늘은 선생님과 친구들이 오늘 어떤 이야기를 나눠보았나요? 맞아요. 옛날 사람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다녔을까 하는 교통기관을 우리가 한번 이야기 나눠보았는데요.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 이야기해볼까요? 우리 성은이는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아, 옛날 사람들이 많이 불편했을 것 같아요? 지금 우리는 자동차도 탈 수 있고 또 지하철도 탈 수 있고 이렇게 해서 멀리 갈 수 있는데 옛날 사람들은 막 다리도 아프고 팔도 아프고 힘들었을 것 같아요. 아, 지금이 너무 좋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우리는 막 비행기도 타고 갈 수도 있지요. 정말 우리 옛날 분들은 조금 그렇게 불편한 점이 있었을 것 같아요. 우리 지은이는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아, 가마를 아까 타봤던 것이 너무 재밌었다고요? 아, 그래서 가마를 가지고 다음엔 게임을 해보고 싶어요? 오, 진짜 게임을 해봐도 재밌을 것 같다. 우리 성은이는요? 아, 성은이는 미술 영역에서 이렇게 가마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아, 작은 꼬마 가마를 만들어서 놀이를 해보고 싶다고 이야기해주는구나. 진짜 작은 꼬마 가마를 만들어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우리 어린이들 그러면 이제 우리 맞아요. 우리 바깥놀이 나가는 시간이지요. 우리 오늘 먼저 우리 줄 서는 날인 우리 바다 모든 친구들부터 그러면 한 줄 기차 한 줄로 서서 우리 이제 바깥놀이 나가볼까요? 네.
이상으로 수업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